토마토 마스터 전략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전략글들 소개해드립니다. 자, 김석철 전문가 글 먼저 보겠습니다. 개미 죽이기 장세 주셨네요. 그리고 여인수 전문가는 대표주 그룹으로의 수급 이동 보셨고요. 김대복 전문가는 아, 금요일 날도 좀 의미 있게 매수해보자고 말씀드렸었는데, 말씀해 주셨었는데요. 서머랠리를 준비하자고 좀 낙관론 펴고 계십니다. 그리고 여전히 어, 컴투스가 제일 센 것 같은데요. 최창준 전문가는 제이의 컴투스를 찾아라라는 전략글을 올려주셨습니다. 자, 오늘 이분들 중에 여인수 전문가 연결해 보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예, 안녕하십니까. 인수입니다.
네, 자, 오늘 전략글로 대표주 그룹으로의 수급 이동 주셨는데요. 왜 이런 현상 일어난다고 보십니까?
음, 예, 지난주 금요일 제가 이야기했던 흐름과 연장인데, 일단은 뭐 금요일에 효과는 여러분 잘 아실 건데, 어, 이 코너를 통해서 저는 매도나 리스크 관리보다는 과락이 초, 초과 조정이 뭐 다수가 지금 주어졌죠. 특히 지금 지난주는, 어, 코스닥은 한 주간 내내 반등을 했다면 좀 종합 이제 조정을 좀 충분히 주었지 않느냐. 그렇다면 이제 같은 조정을 받은 선상에서 이제 대표주의 한 차례 상승이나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보니까 뭐 삼성전자나 자동차, 포스코, 그 다음에 금융주 딱 여섯, 네 가지 섹터 전체를 가기는 못 붙이죠. 네, 외국인들이 지금 만기 앞두고 조절을 하고 갈 가능성도 있거든요. 네, 근데 뭐 지금 현재로서는 그렇습니다. 종합이 이천 한 지금 사십 포인트 중반까지 저점 대비 한, 한 십오, 한 십칠 포인트는 올렸는데, 자, 여기서 지금 장이 뚜렷한 방향을 어, 주지 않기 때문에 개별 종목은 강한 쪽만 모아지고 약한 쪽은 좀 진다고약이 많습니다. 중형주도 그렇고요. 네, 오늘 그리고 대형주도 지금 현재로서는 동반 상승보다는 현재로서는 집약된 구간에서의 어떤 상승 반등이 어, 섹터가 좀 집약돼서 움직이는 구간이 아닌가. 하락보다는 과락 다음에 반등의 힘이 현재로서는 주초받는데 강하다 이렇게 제가 생각됩니다.
네. 자, 오늘 이제 그 거래소 시장을 보면 지금 잠깐 점검해 주신 것처럼 이제 아이티랑 금융 그리고 이제 철강 쪽에서는 포스코 뭐 이런 쪽 정도 강한데요. 특히 이제 은행과 뭐 증권 건설, 유동성 수혜군으로 불려지는 이제 트로이카주의 강세가 뭐 일부 시장에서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선반영됐다라고 보는 쪽도 있던데요. 근데 또 오늘 우리 원달러는 오히려 한 오 원 정도 밀려나는 흐름세입니다. 뭐 조금 엇갈리긴 하는데 이러한 그 어떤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들이 일부 종목이나 섹터군에 반영이 되고 있다고 보십니까?
그렇습니다. 일 차적으로는 이제 반영이 충분히 되어 있고, 이제는 이제 이번 주 이제 목요일 그 발표될 내용에 대해서는 뭐 시장은 어느 정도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 보니까 이 금융주에 대해서는 외국인들은 어 좀 차익 실현 물량들이 나와요. 근데 우리 한국의 기관 투자자 시장 수급은 지금 현재로서는 뭐 추가 상승이나 매수세가 들어오죠. 당장 뭐 이게 지금 먼저 어, 뭐 크게 간다든지 고점을 또 형성하고 반락이 큰다든지 이런 모양은 아닌데, 제 생각에는 이번 주 화요일이나 한 수요일 정도 금리나 발표 전에는 아마 고점 정도 형성하지 않겠느냐, 네, 이렇게 제가 판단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쭉 길게 가기보다는 금리 인하 전에 한번 반영되면 챙겨주는 매매 감각이 많고요. 저번에 말씀하신 환율은요, 제가 지금 또한 많이 가는 제가 천사십 원에서 천오십 원 아닙니까? 이런 이야기를 방송에 드렸는데, 금리가 인하된다는 거는 이제 화폐 가치가 아무래도 유동성 방출로 좀 환율을 뭐 올려서 우리 그 원화 가치를 좀 더럽힐 수 있지 않겠냐 이렇게 보는 기대감이죠. 근데 막상 금리 인하가 발표가 되고 나면은 저는 환율이 다시 천 원대 초반부로 원위치할 가능성이 좀 높지 않겠느냐. 어, 이십오 비피죠. 이십오 비피 금리 인하 가지고 환율을 그 추세를 돌려놓기는 좀 부족하다 이렇게 제가 판단하고 있습니다.
자, 코스닥으로 가보겠습니다. 오늘 일단 그 뭐 지수보다는 일부 섹터군 아주 뭐 강한 시세인데, 특히나 게임주라든지 케이지 이니시스로 대표되는 이제 그 전자결제 업체들의 주가 흐름이 아주 강한 순환매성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코스닥 쪽에 대한 그 시장 전략과 대응도 좀 말씀해 주시죠.
이제 지금 말씀하신 건 이제 강한 쪽이죠, 그죠? 강한 쪽만 이제 언급하셨고, 다수를 보면은 오늘 아침에 시가를 이제 미국 강세 때문에 기대감 올라왔다가, 네, 대부분 이제 지난, 지난주 시세가 터진 쪽은 예, 소화가 되거나 조금 고점 대비 좀 대밀립니다. 뭐 대, 대표적으로 이제 씨제이 이엔엠, 그러니까 명량 효과 때문에 시세가 크게 터지다가 이제 아침 고점 대비 밀리죠. 요게 전체적인 코스닥을 대변하는 모양이고요. 지금은 코스닥은 지금 스스로 집, 집약화 된 겁니다. 이 게임은 이제 컴투스의 시세 랠리화 되고, 예, 하반기에 추가적 개선 기대감, 또 기관들이 이제 수급을 유도시키거든요. 하지만 제가 게임주들은 이제 가격 매력이 떨어지거나 조금 이격 과다 종목들이 발생이 되고 있다는 거. 이번 주 초반부에서는 잘 팔아야지 덤빌 자리까지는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다. 요거는 그대로 유지하고요. 지난주에 사실 지금 말씀하신 전자결제주들이 웬만한 코스닥 중형주들이 반등할 때 혼자 이 카카오톡 효과 때문에 급등했죠. 아마 지난주 금요일 날 제가 급등할 때 케이지 모빌리언스를 본코나 통해 언급한 것 같습니다. 너무 과도한 하락이 아닌가 이런 이야기 드렸는데, 이제 소위 말해서 반등이 부족한 주가 중에서 이슈화된 것들, 이런 것들이 이제 단기 강세가 나오지 않겠느냐 판단하고 있습니다. 지수로 보면은 이제는 코스닥은 정가고 약 음봉이고요. 네, 그래서 아침 저점에서 일단은 고개를 좀 돌려주는 흐름 볼 때는 양쪽 다 지금 뭔가 수를 걸려고 하죠. 개별하고, 어, 지수하고죠. 근데 현재로서는 네, 어디가 우위다 말을 딱 잘라 하기는 힘듭니다만은, 네, 공통점을 찾는다면 지난주 반등이 부족했고 시세 조정이 좀 많이 작용된 것 중에 돌아서는 쪽이 아무래도 단도가 강하지 않겠느냐.
예, 그렇게 보면 이번 주는 좀 코스피 지수보다는 코스피에 선택된 업종군들이 상대 우위에 있을 수 있다. 이렇게 제가 판단하고 있습니다.
네, 아까 그 시장 봐주실 때 일부 섹터들을 좀 점검을 해주셨는데요. 지금 이제 어, 거래소는 한 이천사십 선, 요 코스닥은 조금 이제 주춤해지는 그런 상황인데 지금 구간대에서는 어떤 쪽에 대한 전략적인 접근이 가장 유리하겠습니까?
음, 제가 지난주 이야기했던 내용하고는 전가동인데, 여하튼, 어, 코스피가 강하게 뭐 외국인들이 지금 유입이 되어가지고 지수를 붙여버리면은, 예, 종목은 변동이 나옵니다. 지금은 단단해 보이지만 변동이 나오는 거는 한순간이거든요. 근데 이제 아직까지는 오늘 보니까, 네, 외국인들이 오늘, 어, 전체적으로 좀 매도 우위에 있고, 뭐 사는 힘이 그렇게 강하지 않죠. 그래서 개별은 움직이는데, 저는 여하튼 움직였던 개별은 한 번씩 이제 반락단에 반등줬던 중형주군들은 좀 잘 팔고 좀 축소를 하십시오. 네, 여기서 계속 종목을 돌리기보다는. 그리고 이제 종합주가지수와 연동된 업종과 종목을 보는데, 현재에 있어서는 제가 뭐 백 퍼센트 예, 풀로 들어간 자리는 아닙니다만은, 현재는 좀 이동하는 게 지난주까지 매물 소화 잘 된, 예, 대표주군을 보는 것이 좀 그래도 안정적이면서 수익 연결할 수 있는 확률이 좀 높지 않겠냐, 이번 주는 이렇게 제가 판단하고 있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토마토 마스터 전략 살펴봤습니다.